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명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함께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clears throat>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신명기 삼십 장의 말씀을 읽었어요. 오늘 성경은 삼십 장, 삼십일 장을 읽는 날이고요. 어, 우리가 삼십 장을 보니까 어, 모세의 마지막 이제 이게 유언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 마치 유언과 같은 그런 말씀. 그러니까 예, 출애굽 이 세대들 이제 애굽에서 어, 일 세대가 나온 일 세대 이십 세 이상이 죽고 이제 새롭게 이십 세 이상이 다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처음 나올 때도 육십만이었는데 이제 육십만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들이 들어가는데 어, 모세는 자기가 못 들어갈 걸 알아요. 그래서 너희가 정말 어, 주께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믿음을 갖고 살아라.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이렇게 하면 화를 주시고 이거를 분명히 이야기해요. 그런데 오늘 이 삼십 장에서는 뭐냐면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나중에 이스라엘 거기에 들어가지만 다시 애굽과 같이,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을 어찌 보면요 지금 예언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가서 아마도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잘 살게 될 것이다. 그런데 잘 살면 어떻게 되느냐? 너희가 잘 살면 또 범죄할 것이다. 하나님 떠날 것이다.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다. 거기에 있는 신들을 섬길 것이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너희를 떠나고 너희가 그 유리하는 백성, 이제 포로로 다시 잡혀간다 그거예요. 방황하는 백성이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그곳에 가서 너희가 그 방황함 때문에, 그 포로됨 때문에 너희가 너희 뜻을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이 분명히 너희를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다시 예전처럼 복되게 해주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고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께 충성되게 가면 그런 역사를 밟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그 삶을 살 것이다. 이걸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무엇이냐? 어려운 것이 아니다. 여러분, 어, 말씀대로 산다. 굉장히 어렵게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믿음을 제대로 지키고 산다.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모세가 하는 말이요, 십일 절의 말씀. 우리가 이것을 좀 정말 잘 새길 필요가 있어요. 십일 절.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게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그러니까 하늘에 있어서 그걸 누가 하늘에 올라가서 가지고 오겠느냐. 아니라 너희한테 하나님이 이미 주셨다. 예. 멀리 있는 것도 아니다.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다. 너희에게 있는 것이다. 그리고 바다 밖에 십삼 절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이런 것도 아니다. 바다에 있는 것도 아니다. 십사 절이요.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할 수 없는 걸 주셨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입술에 있고 우리 마음에 있어서. 예. 어쩌면 하나님의 그 귀하신 뜻은요, 어쩌면 우리의 입술, 우리의 마음, 뭐예요? 우리에게 있다 그거예요.
멀리 있는 게 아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그렇잖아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멀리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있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 그렇지요? 여러분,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이것이 가까이 있어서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를 행할 수 있다. 이걸 행하라. 그러면서 십오 절이요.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만 생각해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요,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하잖아요. 어쩌면요, 생명도 복도, 그런데 그것만 너 사망과 화도요. 그런데 어떤 이에게는 생명과 복을, 어떤 이에는 사망과 화를. 어떤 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 성령님을 온전히 고백하면서 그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아가는 이에게는 생명과 복을, 그리고 그렇지 않은 이에게는 사망과 화를. 여러분, 사망과 화를 받을 사람에게 생명과 복을 주면 그게 평등한 거예요? 공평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오늘 우리가 생명과 복의 사람이 되느냐, 아니면 사망과 화의 사람이 되느냐. 아멘. 여러분, 생명과 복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육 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무엇을 복을 주실 것임이라. 여러분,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삶을 살아가겠어요? 그러나 십칠 절이요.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어떻게 하신다 하나님께서요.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여러분, 생명과 복, 그렇죠? 사망과 화, 우리 앞에 다 있어요. 하나님이 두셨어요. 그러나 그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를 온전히 지켜 행하면, 그 복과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의 날이 장구하고 우리의 있는 곳이 복된 곳이 되고, 아멘. 여러분, 그러한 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구 절에요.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무엇을 택하고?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무엇하고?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무엇하며? 청종하며 또 그를 무엇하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네가 거주하리라. 네가 온전히 가나안에 들어가게 된다. 차지하게 된다. 아멘. 여러분, 약속의 땅 가나안이 우리요. 이 약, 이 가나안은요, 우리에게는요, 어떤 곳이에요? 하나님 나라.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요, 마지막 종말이 있고, 그렇죠? 하나님 하늘의 예배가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 가나안에 여러분 들어가셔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오늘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아멘. 그렇게 할 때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복과 은혜를, 생명을 주신다. 여러분 오늘 잊지 않고 어때요? 우리 앞에요, 생명과 복이 있고 화와 사망이 있고, 여러분 어떠한 삶을 살아가겠습니까? 생명과 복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그러기 위해서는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청종하고 잘 듣고 그리고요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삶. 아멘. 여러분 그 삶의 주인공으로 오늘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앞에 생명과 복, 사망과 화 하나님 두셨는데 우리는 진실로 주님의 주시는 그 생명과 복을 받는 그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오늘 하나님께서 명확히 우리에게 말씀하신데, 하나님 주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을 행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가며, 그런데 그 말씀, 그 명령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고 하늘에 있고 바다에 있는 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 주님 우리가 진실로 그 말씀들을 지켜 행하기를 힘쓰며 애쓰며 주님의 사랑하심을 입으며 살아가는지 주님 돌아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기이하심으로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의 사람으로 살게 하셔서 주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생명과 복이 있는 그 삶을 살아 우리 자녀들, 우리 가족들, 우리 성도들 참으로 주 앞으로 인도하고 기쁨이 되게 하고 주님 그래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